네, 안녕하세요. 피트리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 부캐릭으로 심연 레이드를 도는 거를 찍어 볼 텐데요. 이 부캐릭 템은 아주 안 좋은 바린이 각인보다 좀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는 템을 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환웅 모자 갑바도 아니고 그냥 정구장만 가지고 있고, 얘만 바린이 각인이고 나머지는 사전 각인에 추각되어 있는 요런 템을 끼고 있고요. 염주만 쌍으로 끼고 있고, 이렇게 꼈을 때 능력치가 방칸 신각, 공증 203, 방무 109, 그 다음에 마증 신각, 마치 156 이렇게 나오는 캐릭터로 심연 레이드 4클라 솔플을 돌아볼 겁니다. 일단은 한약 도핑으로 좀 부족한 딜을 채워줄 거고요. 한약 도핑으로 공증, 마증까지 채워주고, 그리고 산약 종합시약 하나 먹어줄 겁니다. 그리고 필수인 권능은 킬 건데요. 황룡 스펙은 보시면은 방관 153, 방관작이 선물 2개에다가 얘만 돼 있고 나머지는 다 투력작 돼 있는 애들이고, 얘를 키고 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모든 버프를 다 받고 갈 예정이고요. 일단은 시동 감소장만 다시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돌아볼 겁니다. 일단 필수는 권능 필수고요. 그 다음에 전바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디버프가 뭐냐에 따라 가지고 못 잡는 경우도 좀 생겨요. 스펙이 이렇게 좋은 게 아니라 가지고 디버프가 회불이나 막 고정 피해 이런 거 나와버리면은 좀 크게 못 잡는 상황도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운도 좀 따라줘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종합시약 먹고 권능 키고 멸창까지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쇼 입장. 디버프는 아군이 들어오면 체력 감소네요. 아군이 들어오면 체력 감소기 때문에 일단 지금 부캐 쪽에, 입캐 쪽에 지금 애들이 좀 죽긴 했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살려주기로 하고, 일단은 다이쇼를 먼저 좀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쇼가 나왔고, 다이쇼를 불러와서 전바 걸어주고요. 전바가 풀리기 전에 빠르게 잡아줘야 합니다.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잡았긴 했지만 1급이 나왔습니다. 오, 금파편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연 입장. 보자, 고정피해가 떴는데 아군이 들어오면 고정피해가 떴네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부캐들 다 유령인 상태로 무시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유령인 상태에서는 아군으로 취급을 안 받기 때문에 고정피해가 일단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빠르게 달려주고, 여기서는 심연 풀고 충차로 변신한 다음에 빠르게 깨주고 신변 다시 하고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가 좀 문제긴 한데 일단은 입장을 합니다. 입장해서 유령을 올린 상태에서 활기 써주고 빠르게 잡아주고, 도사로 혼만 걸어주고 열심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살려주고 마운성 꺼낸 다음에 겁나게 때려주고 다시 수호승, 그리고 마지막 열심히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때려서 잡아주게 되면은 1급이 나오게 됩니다. 신변하고 전반은 1분 정도 남았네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바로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격시 회복 불가. 피격시기 때문에 어차피 전바가 안 걸리면은 화룡장을 못 잡는 스펙이라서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격시기 때문에 이번에 좀 뒤에 있다가 한번 마력이랑 좀 채우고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버프 풀리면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 얘네들은 원거리 공격을 안 하기 때문에 안 붙어서 열심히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잡아주고, 좋았어. 괜찮습니다. 이 정도 속도 괜찮습니다. 13분이니까 바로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마찬가지로 멸천 걸어주고 도사 땡겨주고 전바 걸고 도사 올라와서 홈 걸고 파력 걸고 이렇게 때려 밟아주면 되겠습니다. 1급. 네, 이렇게 이 부캐릭으로 심연레이드 4클라 솔플을 돌아봤습니다. 스펙이 정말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시동했을 때 모든 도핑 시동했을 때 방관 557에 공증 384, 방무 140, 마증 303, 마치 342. 요 캐릭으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검다와 1급 3개 클리어. 심연 레이드는 이로써 캐릭의 주요 스펙보다는 전바, 권능, 그리고 기타 버프, 멸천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 제일 혼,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캐릭도 4클라 솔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바를 좀 더 잘 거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4클라 솔플 도실 수가 있으니까 요 캐릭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스펙을 확인하신 다음에 4클라 솔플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댓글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